처음에 얼마 받았어?
나 들어갈 때 초봉이 나는 이제 3년 차로 들어갔다 했잖아. 나는 5천 좀 넘었고 지금은 5천 넘을 거야.
그때 어쨌든 그 PSPI 뭐 다 합해서 얼마 받았어?
난 PS는 한 번도 못 받았어 지금까지.
아, 그래?
회사 나올 때까지 한 번도 못 받았고.
아, 회사가 경영을 잘 못했구나.
경영을 우리 지금 인력 계속 자르고 있거든.
야,
아, 그럼 그럴 때 되면 좀 빡치겠다. 삼성전자는 PSP 엄청 터지잖아.
국내에서 근무를 안 하고 난 해외에 있었거든. 월급이 감히 얘기하는데 20대 억대 연봉 받을 수 있는 몇 안 되는 길이야 그건. 신입사원 교육 끝나고 바로 해외 갔거든. 첫 해에 한 7천 중반? 근데 6개월은 국내에서 교육받은 거고. 내가 제일 들은 것 중에 야 진짜 우리 회사 대박이다라고 생각한 건 뭐였냐면 회식하는데 A라는 남자 직원이 있고 B, C라는 여직원이 있었어. 근데 A라는 남자 직원이 술을 먹다 취한 거야. 근데 A라는 그 남자 직원이 취해가지고 B라는 또 다른 남자 직원한테 야 나 오늘 B랑 한번 해보고 싶다.
어,
오늘 자고 싶다.
어,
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. 근데 B라는 그 여직원이 그거는 못 들었어.
어.
근데 C라는 여직원이 그걸 들었어.
어. C가 들었어? 어, 어,
근데 그걸 듣고 얘가 B한테 얘기를 해가지고 B가 그걸 신고를 한 거야. 그래서 그 A가 잘렸어.
어. 아, 근데 그 정도로 자르는 거는 정말.
우리들은 자랑스러운 헬조선 건아들, 능력 없고 백도 없는 신사숙녀다.